동아리의 특징과 목적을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. 이제 이 이제 학생들이 현실에 마주할수록 꿈과 호기심이 작아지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 많은 사념이 들었는데 이제 이를 어떻게 해결하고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기 위해서 동아리를 창설하였고요. 이제 어떻게 진행하였냐면 각 부원이 관심 있어하는 분야에 최대한 자율적으로 탐구할 수 있도록 진행하였고, 실험보다는 과학기술에 대한 토론과 관심 분야를 탐구함에 초점을 두었습니다. 첫 번째로 독서 활동을 진행하였는데요. 몇몇 앞선 예시를 통해 알아보면 최지훈이라는 학생은 물리학자는 영화에서 과학을 본다 라는 책을 읽고 발표를 하였습니다. 이렇게 책에서 다루는 점을 알아보고 한 책에서 영화 한 편을 꼽아서 영상을 시청하고 이 책에서의 과학적 오류나 그 영화가 우리에게 주는 의의 등을 알아보았습니다. 여러 가지 학생들이 발표한 내용이고요.
두 번째는 과학 자신이 참 관심 있어 하는 과학을 주제로 과학신문을 만들었는데요. 먼저 첫 번째를 보시면 전기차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 2차 전지 발전으로 5분 충전으로 600km를 달릴 수 있다는 기술이 개발됐다는 내용을 주제로 신문을 제작하였고요. 두 번째는 불소와 인공피부에 관심 있는 학생이 불소가 포함된 수돗물을 임산부가 마실 시 특히 남자에게 지능이 낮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와 인공피부가 개발되었는데 미세한 촉각 센서를 개발하여 센서 간 이력 현상을 제어하는 기술을 개발했고 인공피부 기술 발전에 큰 이바지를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기사를 작성했습니다. 기초과학에 관심 있는 학생이 기초과학에 대해 기사를 작성하기도 하였고 유체역학과 빅데이터에 관심 있는 학생이 기사를 작성하기도 하였습니다. 그 다음으로 과학 이슈 토론을 하였는데요. 먼저 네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첫 번째는 수소 자동차 친환경적인가를 주제로 토론을 하는데요. 사실 수소 자동차가 연료를 수소로 사용한다는 게 친환경적이라 생각하지만 수소를 만들기 위해서 에너지를 생산해야 되고 에너지를 생산하는 과정이 친환경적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수소 자동차는 친환경적인가를 주제로 토론을 하게 되었습니다. 먼저 6명이 참가했고 그 중에 4명이 찬성을 해야 하는데요. 그 중에 근거 2개를 발표해 보자면 먼저 화석연료를 사용하고 찾아내는 과정이 환경이 안 좋아지는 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이고 반면 수소차는 과정과 사용하는 면에서 환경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아 좋다고 생각한다라는 것을 근거로 들었습니다. 두 번째는 석유를 썼을 때 나오는 매연들을 수소차를 사용함으로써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고 수소차를 써서 나오는 찌꺼기는 물밖에 없으므로 친환경적이라고 생각한다라고 근거를 더했습니다.